합리적으로 좀 생각을 한다면 한 칠팔백 선, 그리고 가장 노멀하게는 천만 원 그 이상도 이제 준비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본식 사진까지 포함한다면 가장 노멀하게 준비를 하시는 금액대는, 안녕하세요, 결혼해랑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실장님, 저 이제 결혼 준비 시작했는데, 네, 예산을 근데 어떻게 짜야 될까요?
어, 너무 잘 됐네요. 따로 정해놓은 예산안이 있으세요?
없습니다.
아, 네. 그러면 오늘 가장 신부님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예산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봐요. 일단은 크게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예산안을 어느 정도 잡을 것이냐. 전체적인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이제 회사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근데 제가 제휴하고 있는 곳들의 라인업에 따르면은 합리적으로 좀 생각을 한다면 한 칠팔백 선, 그리고 가장 노멀하게는 천만 원 그 이상도 이제 준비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본식 사진까지 포함한다면 가장 노멀하게 준비를 하시는 금액대는 천만 원 초반대, 호중반 뭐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이드라인을 한번 드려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스튜디오는요, 이백오십에서 삼백오십까지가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실장님 촬영, 이사님 촬영, 대표님 촬영, 이렇게 직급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있고요. 스튜디오마다의 특성이 있어요. 요즘에는 야외 촬영하고 실내 촬영 같이 하실 수 있는 곳을 굉장히 선호하시는 편인데, 그 스튜디오에 따라서 가장 많이 하시는 금액대가 이백오십에서 삼백오십, 그리고 그 이상 뭐 하프 데이나 one day 그런 구성에 따라서도 좀 금액 차이가 있을 것 같고, 이경호 포토그래피, 마리 스튜디오, 헤이스 스튜디오, 무이 스튜디오, 다양한 스튜디오들이 있어요. 그래서 대략적인 금액대가 그 정도 금액이다 라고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말씀드렸던 스튜디오들은 원본하고 수정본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스튜디오 위주로 좀 안내를 드려봤어요. 두 번째, 드레스입니다. 드레스의 범위는요, 전체 견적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금액의 분포도가 굉장히 넓어요. 촬영 세 벌, 본식 한 벌, 총 네 벌을 대여했을 때 금액이 이백만 원 중후반부터 천만 원 선까지도 있어요. 천만 원 이상도 당연히 있고요. 보통 드레스를 좀 많이 신경 쓰고 내가 호텔 예식을 하고 이런 분들은 일반적으로 하이엔드 드레스샵을 선호하시는 편이에요. 하이엔드 드레스샵은 총 다섯 벌 구성으로 기본이 세팅되어 있어요. 촬영 드레스 세 벌, 본식 때 메인 드레스 한 벌, 인사 다닐 때 입는 애프터 드레스 한 벌, 총 다섯 벌 구성이고요. 그래서 수입 드레스가 주로 이제 분포되어 있고, 국내 드레스에서는 임영순 드레스나 엔조 최재훈, 이승진 드레스 이런 것들도 이제 하이엔드 그룹에 속해 있고요.
가장 많이 하시는 금액대는 삼백에서 사백만 원 금액대예요. 총 네 벌 대여했을 때의 금액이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로 보실 수 있고요. 시그니처 엘리자베스, 셀레브 브라이덜, 브라이덜 온유, 뭐 그 이외에도 너무 많습니다. 지금 제가 언급한 곳들은요, 신부님들이 좀 많이 궁금해하시고 알고 싶어 하시는 샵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외에도 너무나 좋은 샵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취향이 확고하다면 그런 것들을 상담 전에 미리 사진을 좀 캡처해서 담당 웨딩 플래너님께 이제 보여드리면서 상담 진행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샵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요. 거의 대동소이해요. 백만 원 선부터 뭐 백팔십만 원 선까지도 있고 그 이상도 있습니다. 백만 원 초반, 뭐 백삼십만 원, 백오십만 원 요 금액대를 많이 하시는데 보통은 실장, 부원장, 원장 이렇게 직급이 나누어져 있고요. 메이크업 하시는 분과 헤어 하시는 분이 따로 있습니다. 촬영 때 한 번, 본식 때 한 번, 비용이 백만 원 선부터 백팔십만 원까지 있다. 요거를 참고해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메이크업샵 같은 경우에는 너무 혼잡하지 않은 샵, 그리고 좀 케어가 잘 되고 베이스부터 직접 샵에서 진행하는 샵 위주로 많이 하시고요. 많이 하시는 샵들이 뭐 선화청담, 그다음에 김청경 헤어페이스, 정남, 프렌스, 뭐 고바이신, 히나프, 뭐 너무 많죠. 그래서 다양한 샵들이 있으니까요. 신부님이 추구하시는 메이크업 방향과 실제 이제 일상생활에서 하시는 메이크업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담당 웨딩 플래너님들이 좀 추천을 해드, 해드릴 거예요. 본식 사진의 경우에는 이백만 원 초중반부터 뭐 삼백만 원 이상까지 있습니다. 거기서 많이 진행을 하시는데 역시나 이것도 직급이 실장, 이사, 대표, 촬영에 따라서 다르고요. 업체마다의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많이 하시는 금액대들은 이백 초중반에서 이제 삼백만 원 이상까지 있다라고 대략적으로 파악을 해보시면은 전체적인 예산안이 나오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하시고요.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